자, 오늘 함께 보고자 하는 것이 이 왕도 아닌 것이 또 왕이 아니라고 하기도 그런 것이 또 왕비라고 하기는 또 그런데 또 왕비를 안 하기라도 그렇고, 그래서 어떤 자들은 유다 왕을 이렇게 계수할 때에 아달랴를 빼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또 어떤 또 어, 그룹은 또 포함하는 경우도 있는데, 오늘 저는 여기서 아달랴가 왕이다 왕이 아니다라는 논쟁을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아달랴를 왕비라고 불러도 되고요. 나는 이 사람을 도저히 왕비라고는 할 수 없겠다라고 하면 또 안 불러도 되는데, 그래도 우리가 좀 바라보는 시작, 시각에서는 그래도 왕조를 다스렸기 때문에 왕비로 그렇게 보는 경향이 조금 더 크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하시면서 우리 아달랴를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눈은 과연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 내가 한번 살펴보셔야 해요. 내 눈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 우리 오전 말씀에 이어서 한번 말씀을 나눠보면, 믿음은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그것을 실천하는 삶이 삶으로 살아가는 것이 믿음의 삶이다. 이제 이것이 여러분 가슴 깊숙하게 딱 자리를 잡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이 내 안에 있는 것과 말씀이 내 안에 없는 것이 언제 표시가 나냐면, 이제 말하면 입 아플 것 같아요. 결정적인 순간에. 말씀이 내 안에 있어서 나를 붙잡아 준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모른 채 하나님을 아는 삶을 살아가지 않은 그 순간에 이 말씀이 떠올라야 된다는 거예요. 아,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내가 그대로 삶으로 실천하는 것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다 라는 것을 내 마음속에 정확하게 두고 계신 분들은 어, 넘지 말아야 할 것을 넘지는 않습니다. 이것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믿음 있느냐 믿음이 없느냐. 사소한 것은 사실 잘 몰라요. 여러분, 길을 가다가 만 원을 주었어요. 여러분이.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그냥 좋은 게 아니라 정말 날아갈 듯 좋을 겁니다. 제가 제 호주머니에 오만 원이 있어가지고 이 오만 원을 우리 아내에게 주니 안 주니 난리를 치다가 제가 획득하게 되었는데 그것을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말도 못하고 왔던 길을 되돌아가 보며 돈을 찾으러 그 개가 몸만 쳐다보고 다니는 것처럼 바닥에 고개를 쳐박고 왔던 길을 되새기며 걸어가다 오만 원을 발견했습니다.
그때 그 기쁨은 안 해보신 분들은 모릅니다. 이 원래 내 거였는데 그래도 발견하게 될 때 그 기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뭐 누구나 그래요. 여러분 가다가 만 원을 주었다, 천 원을 주었다, 이천 원을 주었다, 뭐, 뭐 어찌 됐든지 간에 그걸 가지고 믿거나 안 믿거나 그 싫어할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믿음이 있다라는 것은 그것이 과연 누굴 걸까라고 한번 생각해 보는가. 여러분이 물건을 샀어요. 물건을 사가지고 내가 삼만 원을 거슬러 받아야 되는데 사만 원을 거슬러 받았습니다. 그런 적 한 번쯤은 다 있으시죠? 한 번쯤은 다 있으세요. 그럼 그때 그것을 어우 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 나에게 주셨구나. 아니, 요 있어요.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하, 내가 궁핍하게 어려워했는데 하나님이 까마귀를 통해 나에게 물어주셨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아, 진짜인데. 제가 이렇게 목사님들하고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면, 목사님들을 제가 까는 건 아닌데 그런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제가 이 얘기를 들어보면 이건 불법이거든요. 네. <laughs> 제가 얘기를 들어보면 그냥 그러니까 많은 목사님들이 그렇게 말씀하시죠. 아, 김 목사는 아직 순수하다고. 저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저는 피터팬이고 싶다고. 그러니까 나를 건들지 마세요, 목사님들. 나는 요 순수한 그대로 살다가 나는 우리 조집사님도 피터팬이긴 하긴 했는데 자기도 안 바뀔 거라고 조집사님도 이렇게 나는 안 바뀔 거니까 네 알아서 살아라 라고 얘기했다. 우리 서로 피터팬. 네, 이게 좋은 의미로 받아들이세요. 좀 꼬롬하게 받아들이지 말고 뭐 눈에는 뭐밖에 안 보인다고. 어, 순수하게 살 거라는데 왜요? 피터팬처럼 살 거라는데. 조집사님 한번, 한번 대화 한번 해보실 수 있습니까? 저분하고? 대화 한번 해보세요. 대화를 해보고 비난을 하라고. 비난을 하다도. 에? 대화를 해보면 정말 피터팬이세요. 네, 때도 더, 덜 밥 사달라 해보세요. 사줍니다. 저분은. 박 집사님한테 밥 사주라 해보세요. 안 사줍니다. 박 집사님은 밥 안 사주고 조 집사님은 밥 사주세요. 누구 카드로? 마누라 카드로. 근데 그게 <laughs> 중요한, 중요하긴 한데 하여튼 그 이렇게 순수한 마음. 네. 그러니까 목사님들하고 대화를 해보면 분명히 저분이 지금 얘기하고 있는 이거는 내가 아무리 생각하고 판단을 해봐도 불법이고 이거는 합당한 방법이 아니고 이 참 잘못된 건데 스스로 생각하기에 까마귀가 물을 줬다 해볼게. 뭐 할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어떻게 이게 까마귀가 물어준 겁니까 하면은 졸지에 믿음 없는 사람이 돼버려요. 저는. 어. 그렇게 믿음이 없어서야 그거 어? 하, 참 희한하던데 하여튼간에 하여튼 혹시 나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는가. 삼만 원을 받아야 되는데 사만 원을 받으면 가져드릴게요. 만 원을 돌려주셔야 됩니다.
네, 가셔가지고 만 원을 돌려주셔야 되지, 요게 까마귀가 물어주고 그런 거 아니고, 이거는 그분이 실수하신 거니까 정당하지 않은 거니까 가서 만 원을 이렇게 돌려주시는 게 맞습니다. 네, 고기 까딱까딱 하시죠? 요게 백만 원이면 어떻겠습니까? 네. <laughs> 만 원 정도야 뭐 딱 주시는데, 아이 백만 원이고 이건 아무도 몰라. 아, 또 돌려줘. 아, 집사님 좀 믿음이 더 크십니다. 자, 천만 원. <laughs> 단위가, 단위가 이렇게 하여튼 요렇게 결정적인 순간에 내가 과연 말씀이 내 안에 있느냐 없느냐. 우리가 세 가지 공부할 때 말씀 암송을 다섯 가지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는 요 생각해요. 학교에서도 선생님이 하라고 하는 대로만 공부했으면 학원 안 다녀도 공부를 다 잘하는 애들이에요. 근데 공부 못하는 애들의 특징, 선생님이 하라면 어떻게 하죠? 안 합니다. 그리고 시험은 어떻게 나왔다 해요? 어렵게 나왔다고. 어, 지만 어려웠냐고. 다 어려운데. 교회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드릴 것처럼 계속해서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 있는 것처럼 교회가 할 일은 여러분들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마귀로부터 여러분들을 보호시키기 위해서, 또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기 위해서, 혹 마귀에게 틈을 주어 넘어졌다 하면 적당한 처방을 통하여서 그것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바로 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의사가 아무리 처방을 해도 약 먹지 않으면 소용이 없어요. 네, 제가 저희 아버지 요즘 몸이 참 안 좋으신데 그 모습을 보면서 이런 생각합니다. 야, 만수무강하시겠구나. 왜냐하면 기가 막히게 약을 찾아 드세요. 아, 요거 들으시면 안 되는데. <laughs> 이 김재진 집사님 교회는 안 나오시더라도 꼭 말씀은 묵상을 하시는데 이렇게 편집을 할까요? 이렇게 딱 드러내고 드러내고 아, 그러면 잘라낸 거 안 이상하게 이렇게. <laughs> 그러니까 시간만 딱 되면 그곳이 어디였든지 간에 무엇이든지 간에 딱 드신다. 남전도에 그때 모임 갈 때도 집에서 식사를 하고 가신 이유가 약 드실 시간이 되셔가지고. 그래서 식사를 하시고 약을 드시고 남전도에 가셔서 또 드시고. 네. 그러니까 이 만수무강을 이렇게 하시겠구나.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내 자신이 지금 몸이 조금 안 좋다 보니까 약을 먹으면서 의사, 의사 처방을 따라서 열심히 열심히 치료하고 있다는 겁니다. 김대재 집사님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어쩌면 그럴 것입니다. 내 몸이 안 좋고 연약한 것이 발견될 때에 의사가 처방한 것을 믿으면서 그 약대로 먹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먹어야 낫는다는 겁니다. 그것처럼 교회가 존재하는 그 이유를 여러분들이 정말 기억을 하셔야 돼요. 교회는 여러분들을 괴롭히려고 있는 곳은 절대로 아닙니다. 목사가 손을 들 때 뭐 하자 했죠? 하이파이브 하자고 손드는 거지 여러분 때리려고 손들지 않는다는 거예요.
목사가 존재하는 이유는 여러분 손을 들어서 여러분들을 때려 패려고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손을 들어서 여러분과 하이파이브하고 여러분의 손을 맞잡아주며 격려가 필요할 때 등을 쳐주기 위해서 손을 드는 것이지 절대로 아, 싫으마 이렇게 하면서 손을 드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그런 오해 속에서 살아갈 경우도 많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서 여러분들에게 상황을 보고 상태를 보고 하는 것에 있어서 순종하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종이 우리 다 압니다. 보세요. 순종이 아, 모르면 모른다고 해서 뭘 할 수 있는데 다 잘 아신다는 거예요.
제사보다 낫다.
우리 교회도 한번 봅시다. 보세요. 말씀을 우리가 세 가지 공부할 때 다섯 가지를 암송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께 이것에 대해서 처방했습니다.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아침이나 저녁이나 꼭 주기도문 외우듯이 아니면 타 종교에서 하고 있는 그런 행위들처럼 요 다섯 가지를 꼭 암송을 하고 시작하시든지 주무십시오. 혹시 이 말 못 들으신 분? 아, 아, 못 들으셨습니까? 아, 그 딸들하고 하셨잖아요. 자, 이게 정상적으로 다시 정상적으로 세 가지 공부를 하신 분들은 이 말씀을 다 들으셨습니다. 그럼 저기서 질문 드리고 싶은 것은 이것을 그대로 하고 있냐는 거죠. 손 들라고 안 할게요. 하고 계신 분 손 들어보세요라고 안 하렵니다. 제가 충격받을까 싶어. 저 스스로를 저도 보호, 보호하고 싶습니다. 제 스스로를. 자, 그것도 어떻게 하고 있냐는 거죠. 하고 있습니까? 해야 합니다. 그런 것 하나하나 하는 것이 신앙생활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하, 예배를 회복하고 싶다. 신앙을 회복하고 싶다. 바로 서고 싶다. 하나님을 바로 섬기고 싶다. 하나님 앞으로 다가가고 싶다. 첫사랑을 회복하고 싶다. 좀 말만 하지 말고 하시라는 거예요. 약을 처방해 드리면 그 약을 환자가 먹는 것처럼 교회에서 이런 것에 대해서 처방을 내리면 그것대로 실천하는 삶을 한번 살아보시라는 거죠. 그래도 안 되면, 그래도 하나님부터 은혜가 없으면 제가 당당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목사에게 찾아오라고. 이렇게 했는데도 안 되더라고. 우리 병원도 가서 따지지 않습니까? 안 따지시는, 저는 따집니다. 먹어도 안 나오면 가서 따집니다. 비싼 돈 주고 진 약만큼 내가 그걸 백만 원짜리 약을 지어 먹었는데 안 났으면 가서 내가 백만 원짜리 약을 먹는데 왜 안 났냐고 얘기합니다.
무슨 깨달아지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은 결코 쉬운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주님만 붙잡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책임지심을 우리가 기억을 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눈을 들어서 산을 보십시오. 산을 바라보십시오. 일주일 동안 여러분이 삶으로 살아갈 때 내 눈이 어디에 있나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내 눈이 산을 향하여 있다면 하나님의 도우심을 발견하며 감사하실 겁니다. 하지만 내 눈이 땅을 향하여 있다면 땅에는 뭐가 있습니까? 땅에는 슬픔이 있고, 땅에는 원망이 있고, 땅에는 고생함이 있고, 땅에는 탄식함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불평과 불만과 원통함밖에 나오지 않는 것입니다. 내 마음에 불만이 생긴다면 지금 내가 바라보고 있는 그 눈이 하나님을 향한 산을 향하여 있는 게 아니고 무엇을 먹고 마실까 싶어 땅을 바라보며 걱정하며 원망하고 있다는 겁니다. 목사님들 모임에 가보면 참 기가 많이 죽을 때도 있습니다. 하, 어떤 분들은 하, 교회도 크다 하고 성도님들도 많다 하고, 어떤 분들은 참 말도 어찌 저리 서울말을 잘 하시는지 여러분 어, 그랬습니다. 나는 이게 뭔가 이게 전라도 말도 아니고 경상도 말도 아니고 어디서 먹다 오는 건지 말도 이상하게 하면서 하, 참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땅을 쳐다보면 참 제 자신이 초라합니다. 아 진짜로요. 예. 하, 근데 진짜 땅을 쳐다보면 아 우리 교회 이제 벌써 지금 삼 년째 사 년째 다 가고 있는데 하, 백 명도 아직 안 되고 아, 이게 뭔가 이게 이리 싶다가 내 눈을 들어 산을 바라보면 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가 이만큼 크구나. 나를 세워주시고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또 하나님의 그 필요한 성도들을 보내시어 하나님의 교회를 아름답게 하고 있고, 내 상황은 바뀐 게 하나도 없어요. 내 상황은. 그런데 단지 뭐가 바뀌었냐면 내가 무엇을 쳐다보는지가 바뀌었습니다. 산을 바라보니 하나님의 도우심이 나에게 있고, 땅을 바라보니 내가 이제 어떻게 해야 될 건가 그 걱정밖에 나타나지 않는 것을 기억하면서 저도 그럴 것이고 여러분들도 그럴 것이고, 우리가 눈을 들어 어디를 보자고요? 산을 보자고요. 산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요것부터 출발해요. 왜 산을 보면 하나님의 도우심이 보이느냐면 저거는 너무 커서 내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다 내려놓아 버립니다. 근데 땅을 보면요, 뭐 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수완지구도 한번 걸어 다녀 보십시오. 빈 고 땅 땅마다 고추 심겨 있어요.
놀고 있는 빈 땅이 없어. 어디서 이런 할머니들이 이런 땅까지 찾아가지고 이를 발 갈고 가지고 이렇게 해놨는지. 그런데 산을 옮겨놓은 것은 한 군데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땅 보면 뭐 할, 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내 힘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 힘으로 해보다가 결국에는 실패하고 좌절해서 넘어져서 불평하고 불만을 가지는 거고, 눈을 딱 들어서 산을 보면 저거는 누구의 은혜다? 하나님의 은혜다. 저 산은 내가 어떻게 해볼 수가 없고 저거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를 바라봐야 된다? 산을 바라봐야 된다. 땅 쳐다보면 실망합니다. 걷는 것도 그래요. 딱 산을 보고 걸어보면서 자신 넘칩니다. 근데 걸을 때 땅 보고 걸어가면은 자신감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어디를 봐라? 산을 보아라. 저 산을 보아라. 너희의 도움 어디서 오는지. 그것을 바라보시면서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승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아달랴는 여왕입니다. 우리 아까 다 얘기한, 제가 더 이상 뭐 얘기할 게 없어요. 요 족보에 대해서는. 누구의 아내이죠? 여호람의 아내이며 그의 아들은요? 아하시야고. 자, 이 아달랴의 집안은 어디입니까? 그렇죠? 북이스라엘 사람입니다. 자, 유다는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왕조요. 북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인정치 아니하시는, 날마다 싸움과 다툼과 분쟁과 전쟁이 끊이지 않는 나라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 선택에 있었어요. 처음에 요 두 나라가 출발할 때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복을 주십니다. 동일하게 복을 주시면서 동일하게 이야기해요. 네가 나를 떠나지 않는 한 내가 너희를 평생 보호하겠노라 라고 명령하시는데, 그래도 유다는 하나님을 떠나지 않으려고 발버둥을 치는데, 요 북이스라엘은 초대 왕이 누구죠? 여로보암이. 아, 이렇게, 이렇게 어깨 힘이 들어갑니다. 이럴 때마다. 아, 아, 잘 가르쳤군. 막 이런 거. 네, 여로보암은 시작할 때부터 우상을 갖다 놓고, 자, 우리 성경부 시간에도 얘기했는데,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을 하면서 이제 뭐가 없어졌습니까? 성전이 없어지다 보니까 예배할 곳이 사라지니 이놈의 새끼들이 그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곳이 처소다, 이곳에 하나님이 계신다, 이제부터 어디 가지 말고 예루살렘 가지 말고 여기로 와서 하나님을 예배하라. 시작부터가 금송아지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이 하나님께서 정확한 약속을 그들에게 행하여 지키셨다는 겁니다. 자, 아달랴는 유다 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과 결혼하고 어머니 이세벨이 섬기던 바알 숭배 사상을 유다에 그대로 들어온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남편도 아내인 아달리아 영향을 받아서 우상을 숭배했다. 깊이 빠져가지고 엘리야의 경고조차 무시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엘리야의 경고까지 무시하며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어떻게 죽습니까? 창자가 튀어나와가지고 결국은 죽게 됩니다. 그런데 그러니까 이 여자, 이 아달리아가 참 대단한 여자라는 게 뭐냐면요, 남편 그리 죽이고, 그렇죠? 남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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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죽었습니다. 자, 그런데 아들도 이 여자가 죽여버립니다. 그의 아들 아하시야에게도 아들 행하는 아합 가문의 바알 숭배교를 가르쳤고 여호람의 뒤를 이어 아하시야 왕의 섭정이 됩니다. 이 아하시야 왕이 몇 년 동안 다스리죠? 네, 일 년 동안 나라를 다스리게 됩니다. 그런데 얼토당토 않게 이 아들마저도 죽게 됩니다. 여기서 이 여자의, 이 진짜 한편의 드라, 이거는 영화로 해도 될 것 같아요. 이 우리가 드라마에서 봤던 이 어떤 그 악독한 여자보다 더 악독한 여자라는 것이, 자기 남편 죽고 자기 아들 죽고 자기가 왕을 하겠다고 유다 족속의 씨를 말려버립니다. 오늘 십 절 말씀일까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유다 집의 왕국의 씨를 모두 진멸하였으나.
모두 모두 진멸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자식뿐만이 아니라 이 왕이 될 수 있는 그 씨를 완전히 완전히 다 죽여버립니다. 아달리아는 이렇게 유다 지파의 혈통을 멸하고 스스로 왕이 되었으며 어머니 이세벨의 영향으로 통치기간 내내 여호와의 종교를 핍박하고 바알신을 숭배하게 한 악한 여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하심은 여기서 끝난 것이 아닙니다. 사실 이 여자의 이, 이, 이 여자를 표현할게요. 이 여자가 완전 마귀의 밥이다 라고 우리는 표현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유다의 씨를 없애버리는 그 행위가 결론적으로는 어디까지 갈까요? 마귀의 완전한 대변자라는 사실이 여기서 드러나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를 가로막기까지 갑니다. 그게 뭘까요? 예수님은 누구 자손에서 난다 했습니까?
그렇죠. 다윗 자손이 무슨 지파지요? 유다 지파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 여자가 한 행위는 무엇이었습니까? 유다 지파의 씨를 말려버리는 거였어요. 다시 말하면 마귀에게 이용되어 하나님의 언약 성취를 막아보려고 하는 이 마귀의 완전 하수인 노릇을 이 여자가 해버린다는 겁니다. 우선지 이해가시죠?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어 사람을 죽였구나, 어 참 왕, 왕 그거에 참 대단한 권력 싸움이겠구나, 이렇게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 마귀의 틈을 주어서 죄악을 통하여서 마귀의 밥이 되다 보니까 나 자신도 알지 못하면서 하나님의 그 거룩한 일을 방해하는 데까지 이르러더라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가 꼭 기억하셔야 될 거, 하나님의 계획은 한치도 오차도 없고 하나님의 계획은 그 어느 누구도 방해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그러니까 방법이요, 참 재밌는 게 이겁니다. 십일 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의 딸 여호사브앗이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중에서 몰래 빼내어 그와 그의 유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게 하였으므로 아달랴가 그를 죽이지 못하였더라. 여호사브앗은 여호람 왕의 딸이요 아하시야의 누이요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내이더라.
아멘. 자, 누가 한 명이 살아남습니다. 누구죠?
요아스.
네? 자신을 가지세요. <laughs> 네? 이러면 제가 네 하는 이유는 뭡니까? 같이 하이파이브 하려고 다시 한번 더 여쭤보는 건데, 자신, 자, 누구라고요? 네. 그런데 요 사람, 요아스가 누구의 손에 살아남습니까?
여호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내.
근데 제사장의 아내인데 요 촌수를 한번 따져보면 누구 손? 그렇죠. 고모, 고모. 고모 손에 살아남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참 묘한 것이요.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혈통과 그 혈족과 그 가문은 어떤 마귀의 방해와 핍박과 환난이 있더라도 딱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끝까지 살려놓으신다는 겁니다. 요 고모가 살렸다는 데에서 우리가 의미가, 의미를 두셔야 됩니다. 남의 손이 아니라 남을 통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하신 족속을 통하여 누구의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종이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계획하심을 우리가 믿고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유다의 열왕 중 유일한 여왕인데요. 이 여왕도 능력이 대단한 여자였습니다. 네, 마귀도 아무나 안 씁니다. 마귀도. 네. 그러니까 내가 마귀의 밥이 될 건가? 하나님의 그 밥이 될 건가? <laughs> 하나님의 사람이 될 것이냐, 마귀의 사람이 될 것이냐, 그것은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가에 따라요. 말을 잘하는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면 그의 입에서 복된 말이 나갈 것이고, 마귀가 사용을 해도 말로 사용합니다. 요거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말로 사용을 하시고, 그러면 말 잘하는 사람 치고 발 빠른 사람 없어요. 한번 생각해 보시죠. <laughs> 말 잘하는 사람 치고 발 빠른 사람이 없는데, 그러면 하나님은 이 사람을 사용하실 때 말로 쓰고 마귀는 사용할 때 발로 쓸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도 그 자의 달란트대로 사용하시고 마귀도 그가 갖고 있는 능력대로 사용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마귀에게 쓰임 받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사들이 얼마나 신천지로 많이 빠지는지 압니까? 네. 왜 마귀가 목사를 건들까요? 성도 한 명 신천지로 데리고 가는 것보다요, 목사 한 명 데리고 가는 게 훨씬 더 많은 이익을 얻습니다. 그리고 신천지 가면 할머니 할아버지 있습니까? 시골에는 신천지가 없어요. 시골에는요. 왜일까요? 할아버지 할머니들밖에 없어가지고. 우리 목, 우리 동기 모임을 가질 때 시골에서 사역하시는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나도 신천지 한번 보고 싶다고. 어떻게 생겼는지. 시골에는 신천지가 없다고. 왜? 다 할아버지 할머니밖에 없었게. 그 마귀도 아무나 안 건든다는 겁니다. 이 아달리아가 얼마나 대단한 여, 사람이었냐. 유일한 여성으로서 육 년 동안 외세의 간섭에도 불구하고 왕좌를 지켰습니다. 정치적 역량이 얼마나 대단한지 유다 족속의 씨를 말릴 정도로 포악했습니다. 얼마나 정치력이 강, 강했으면 그 모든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겠냐는 겁니다. 하지만 육 년 뒤에 요아스를 옹립하려는 제사장 여호야다의 혁명으로 요아스를 왕으로 즉위시키고 이를 아달리아는 반역이라 외치다가 백부장에게 끌려나가 비참하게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알의 신단은 파괴되었고 남유다는 재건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내가 가지고 있는, 내 주변에 있는 무너져야 되고 잘라내야 되고 쓰러뜨려야 되는 것은 분명히 그렇게 하셔야 합니다. 그렇게 한 왕이 누구죠? 자기 어머니라 할지라도. 그렇죠. 여호사밧 왕이 정의롭다, 정직한 왕이었다고 칭송받은 것은 자기가 정한 것, 우상을 섬기는 자는 내 가만두지 않겠다라고 엄포한 것에 대해서 자기 어머니라 할지라도 왕후를 폐해버리는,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재건되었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무엇을 한 다음에? 제거하고 난 다음에. 여러분, 영적으로 내 속에 있는 아달리아를 여러분 제거하십시오. 내 육적으로 있는 이 아달리아를 제거하십시오. 그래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사람을 통하여 다시 재건시킬 것입니다.